자, 오늘은 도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목을 도치라고 적을게요. 얘들아, 도치라는 건 뭐냐면 도자가 옮길 도자야. 그러니까 옮겨가는 거야. 치는 뭐냐면 위치에 치다라고 생각하면 돼. 쉽게 생각할 때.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기본적으로 주어와 동사 자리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주어 동사에 동사가 이사를 가는 거예요. 어디 앞으로? 주어 앞으로 이사를 간다. 그래서 그거를 대체적으로 도치라고 말해요. 그래서 동사 플러스 주어. 요런 느낌이 들어가야 도치가 되는 거예요, 얘들아. 되셨어요? 자, 그래서요, 동사랑 주어의 자리가 보이면 이제 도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고, 그럼 이제 유형을 하나씩 정리를 해줄게. 너희가 외우기 편하게. 자, 그러면 첫 번째 1번 이렇게 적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렸을 때 이런 구간을 많이 배웠어요. There is, 그 다음 there are. 이렇게 된 스타일들을 너희가 그냥 도치라고 하지 않고 배웠어. 사실은 there is there라는 there이 해석이 안 돼. 있다라는 뜻이고, 뒤에 그러니까 동사가 지금 먼저 왔죠. 그리고 주어가 뒤에 밀려 있어요. 그래서 도치가 된 거로 원래가 이런 구문이야. 근데 우리가 어렸을 때 배울 때는 그냥 뜻만 알고 도치라는 거는 실제로 배우진 않은 상태였지. 자, 그래서 주어가 is니까 여기는 단수형 명사랑 일치가 됐는지를 확인해 보면 돼. 그리고 are이라는 거는 복수형 명사랑 확인이 됐는지를 보면 돼. 자, 그럼 예시를 하나씩 달아줘야겠죠? 그러면은 there is가 보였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끊어주는 거야. 이렇게 주어랑 동사가 제대로 보이는지를 확인하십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 구조를 가져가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런 형태가 기본적으로 들어간대. 자, 이제 여기에다가 is는 과거가 들어가면 얘들아 was가 돼. 그러면은 are은 뭐가 되겠어? were이 되겠지. 그렇게 되면 있다에서 뭘로 변하면 돼? 있었다로 변하면 되는 거야. 됐니? 그래서 이 정도가 기본적으로 현재 과거는 니네가 좀 알아야 되잖아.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형태로 또 이런 게 모의고사에서 많이 변형이 되냐면 there is, there are에 조동사를 넣어볼게, 쌤이. 그러면 이렇게 생겼다. There can be 요런 거가 보이면 그냥 뒤에 요렇게 끊어주는 거야. 그래서 너네가 모의고사에서 또는 내신 대비할 때, 이제 고등학교 내신 대비가 다 모의고사형인데 그렇게 대비를 할 때 끊는 걸 잘해야 돼. 근데 끊는 걸 잘하려면 뭐를 알아야 된다는 거야? 단어랑 문법 구조를 알아야 된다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지금 선생님이 깔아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얘는 할 수 있다가 들어가는데 there be가 있다라고 했잖아, 쌤이. 그치? 그러면 있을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요렇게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다른 조동사 얘들아, there may be 이렇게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there may be라고 하면 아마도 뭐뭐일지 모른다를 넣어줄 거야. 그래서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거야. 됐니? 그 다음에 또 미래형의 조동사 there will be 이렇게도 나올 수 있잖아.
시험 다 읽고 다음에 올게요.
일단 채점해놓고 단어 외우고 계세요. 두 개 잘라놨어요. 그러면은 will이니까 뭐뭐 할 것이다, 있다를 합치니까 있을 것이다 라고 되겠네요. 뒤에는 항상 주어가 나온다는 거야. 얘들아, 주어가 나온다는 거야. 이 주어가 나온다는 거야. 요렇게, 그치? 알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보이는 게 보통 there used to be 요것도 되게 많이 나와, 얘들아. 자, 그래서 used to는 과거의 습관. 이렇게 일단 먼저 선생님 배경을 좀 설명해 줄게, 얘들아. 여기다가 선생님 배경을 한번 설명해 볼게. used to 동사 원형은 원래 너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과거의 습관을 알고 있어야 돼. 이게 뭐냐면 과거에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보통 이거를 영어적 표현으로 뭐뭐 하곤 했다라고 보통 설명을 해. 그러니까 이 해석이 어떤 걸 의미하는 뉘앙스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뭐뭐 하곤 했다는 실제로 과거엔 했었고 지금은 안 한다는 얘기야.
됐니, 얘들아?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두 번째 형태로 뜻이 어떤 게 또 많이 나오냐면 과거의 습관이 아닌 뭔가 상태일 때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의 습관과 상태는 사실 같은 맥락인데 하나는 사람일 때라서 습관이라고 말했고 습관이 아닌 상태는 사물이 왔을 때거든. 그래서 얘도 역시나 과거에 뭐뭐였었어 이런 거야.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런 자리였는데 지금은 아니다. 이런 얘기거든. 즉, 과거에는 했었고 지금은 아니다. 이런 얘기야. 됐니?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뜻을 이용하는 요 뜻이 나온 거야. 그래서 얘가 뭐냐면 과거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쌤이 여기를 과거에 뭐뭐가 있었었다. 약간 과거의 단절이지. 현재 단절. 그러니까 과거에 뭐뭐가 있었었고 지금은 있어 없어? 없어. 지금은 없어졌어. 지금은 없는데 그 자리에 예전에 학교가 있었어. 이런 느낌으로 사용할 때 there used to be를 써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니네가 used to를 선생님이 지금 얘기를 해서 말인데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석이 될 때 would 동사 원형과 같은 걸로 니네가 외우면 돼. used to 자리를 would로 바꾸면 돼. 알겠지? 그것도 알아놔. 자, 일단 요렇게 니네가 먼저 there is there are의 도치에 대한 얘기를 선생님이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꼭 문법에서는 말을 안 듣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규칙이 안 되는 거. 규칙성이 떨어지는 애들을 또 디테일하게 니네가 외워줄 필요가 있단 말이지. 자, 그러면 여기 CF로 적어볼게. CF는 비교하겠다는 얘기고 차이가 있는 애들을 적는 거야. 자, 근데 there가 나왔는데 도치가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 여기다 적을 거야. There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놀라지 말자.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은 얘는 바로 선생님 적어줄 거야. 이렇게 써줄 거야, 얘들아. 자, 그녀가 지금 오고 있어. 그녀가 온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건데 그녀가 저기에서 온다. 저기에 써도 돼. 상관없어. 여기는 is, are이 아니니까. 근데 여기서 왜 이거를 there이 나왔는데 comes she라고 쓰지 않은 이유는요. 도치를 쓰지 않은 이유는 얘 때문이에요. 주어가 여기다 쓸게요. 주어가 대명사로 쓰일 때는 도치를 잘 안 시킵니다.
간단하게 요 정도만 알아도. 그래서 이거를 말해주는 이유는 이것도 틀린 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니네가 혹시나 there 다음에 무조건 도치인데 틀렸어 이렇게 할까봐 선생님이 살짝 말해주는 거야. 자, 이렇게 일단 적어놓는 게 동그라미 1번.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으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는 동그라미 2번을 한번 볼 거야. 자, 2번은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 쌤이 여기다가 이렇게 쓸 거야. 장소에 해당되는 장소구다. 이렇게 쓸 거예요. 보통 장소에 해당되는 말이 맨 앞자리에 오는 자리는 아닌데 얘네가 맨 앞에 왔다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뒤에가 도치가 이루어집니다. 원래 장소라는 거는 맨 끝에 오게 마련이야, 얘들아. 장소 어디 어디에서 이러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맨 앞으로 뺀 거를 말하는 거거든. 원래 선생님이 기본 문장을 하나 써볼게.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뭐냐면 <clears throat> 너의 책이 있어. 그 박스 속에. 이런 문장이 있다고 쳐봐, 얘들아. 그러면은 원래 문장 일단 써봐. 자, 그럼 문장 분석을 해볼게. 얘는 주어고 얘가 동사. 얘가 전치사를 수반하는 전치사 어구라고 표현할게요. 어구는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이는 걸 말해. 자, 그러면은 보통 장소라는 표현은 전치사가 있을 수밖에 없어. 어디 어디 장소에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겠어, 얘들아? 그치? 기본적인 구조가 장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장소에서 막 장소에 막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렇다 보니까 장소구라는 건 다시 말해서 전치사 어구가 들어간다는 말과 같아. 이해됐지? 자, 그러면은 전치사라는 게 뭔데? 보통 in, on, at 뭐 이런 등등등으로 시간이나 방향이나 뭐 위치 같은 걸 알려주는 그런 애들을 말하는 건데, 자, 이렇게 전치사가 수반된 친구들이 원래 맨 끝에 나오는 거야. 왜냐면 얘네는 별 필요가 없는 존재거든? 필요가 없는 전치사구야. 필요가 없는 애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맨 끝에 오는 거란 말이야. 자, 근데 얘네를 어떻게 앞으로 뺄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게 바로 도치라는 건데, 얘네가 맨 끝에 항상 존재하다가 얘네를 좀 말하는 화자가 아, 좀 강조해주고 싶어 막 이러면서 내가 장소 어디 갔다는 걸 진짜 애들한테 말해주고 싶은데 장소는 항상 뒤에 있으니까 뭔가 사람이 말할 때 아, 뒤에 있는 건 조금 강조가 안 되잖아. 그래서 얘를 앞으로 빼면서 발생이 된 거야. 그래서 얘를 앞으로 뺄 거야. 요 앞으로 뺄 거야. 항상 문장의 어순은 중요한 순서대로 쓰는 거야, 영어에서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순서가 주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주어를 앞에 땡긴 거고, 그 다음이 서술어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주어 동사가 돼버린 거야. 근데 이제 강조하고 싶은 말을 앞으로 빼는 게 맞는 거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빼기 시작해서 이게 앞으로 나오게 된 거지. 이렇게 말하고 싶은 사람이 강조하고자 하니까 얘를 앞으로 뺀 거야. 그러면은 내가 원래 있던 자리에서 이걸 뺐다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문장이 도치가 일어난 거야. 그래서 동사를 그 다음에 먼저 쓰고 주어가 그 다음에 나오게 된 거지. 이렇게 된 거야. 됐어요? 그러니까 도치의 기본 맥락은 강조하기 위해서야. 강조하기 위해서 원래 자리 있던 애를 빼고 강조하고 싶은 말을 앞으로 집어 넣으면서 나는 이거를 강조하고 싶어서 냈다 라는 거를 표현하기 위해 도치가 뒤에 생성이 됐다. 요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 됐지, 얘들아? 그래서 요런 애들이 보통 기본적으로 장소구 뒤에는 도치가 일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예시를 한번 써볼게. 이번에는 자, 그러면은 일단 문장 분석해 보겠습니다. 나의 학급 친구들이 마당에 서 있다. 자, 그러면 도치로 만들어 볼게요. 어디를 도치할 수 있어? 요 친구 전치사를 동반한 전치사 어구, 그리고 또 장소 어구, 이런 친구를 앞으로 뺄 수 있다 그랬어. 그럼 빼봐. 그 다음 어떻게? 동사. 그 다음 어떻게? 주어. 도치 끝. 그래서 동사랑 주어가 요 친구 때문에 도치가 되었습니다. 됐나요, 여러분? 자, 그래서 장소구, 즉 장소라는 건 어떤 위치나 그리고 또 방향에 해당되는 어구까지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이 여기다 하나 더 써볼게요. 방향이라는 거 앞, 옆, 뒤 뭐 이런 거잖아. 그러면 옆에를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 자, 그럼 예를 들어서 그 교회는 있었다.
도서관 옆에. 자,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문장 분석을 해보면 주어, 동사, 전치사. 그래서 방향까지도 다 전치사로 보는 거야. 앞, 옆, 뒤, 사이에, 통해서 뭐 이런 거 다 들어가요. 그러면 얘를 도치를 시키면은 next부터 먼저 들어가면 되겠죠. Next to the library. 그리고 동사 나오고요. 주어 the church 쓰면 되겠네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장소구, 방향어구 나와서 동사랑 주어를 도치시켰습니다. 여기까지 쓸게요. 여기까지.